멋지게 산다는 것. 비 오는 날엔 동네 빵집에서 커피를 마신다. 창밖을 보며 비가 내리는 걸 구경한다. 커피 향과 비 냄새가 섞이는 순간 그저 가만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꽤 멋진 하루가 된다. 어쩌면 멋지게 산다는 건 거창한 게 아닐지도 모른다. 젊음을 부러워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걸 움켜쥐지 않고 매일 조금이라도 기분 좋은 일을 찾는 것. 그게 인생을 멋지게 만드는 비결일 수도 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쉽게 불안해지고 초조해진다. 나이 들어 보이는 거 아닐까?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엔 늦었을까? 그렇게 걱정하다 보면 어느새 표정이 굳어지고 하고 싶은 것도 점점 줄어든다. 하지만 젊음은 얼굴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 아닐까? 새로운 걸 시도하는 사람, 호기심을 잃지 않는 사람, 즐거운 걸 찾아 나서는 사람이 진짜 젊은 사람인지도 모른다. 돈을 쓰는 것도 비슷하다. 너무 아끼기만 하면 언젠가 후회하게 된다. 마음에 드는 신발을 사지 않았던 날, 친구들과의 여행을 포기했던 순간, 먹고 싶었던 음식을 그냥 지나쳤던 기억들. 그런데 인생은 늘 그렇다. 아껴둔다고 해서 시간이 남아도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나중에 좋은 일이 생기는 것도 아니다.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기분 좋게 돈을 쓸 줄 아는 것. 그게 삶을 더 근사하게 만든다. 세상을 멋지게 사는 방법은 아주 단순한 것인지도 모른다. 너무 많은 것에 참견하지 않기, 남을 부러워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들을 소중하게 바라보기, 체념할 것은 빠르게 체념하고 남에게 의존하지 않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나쁘지 않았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것. 멋진 인생이란 거창한 목표를 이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순간들을 쌓아가는 것 아닐까. 오늘도 나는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비 내리는 창밖을 바라본다. 그리고 생각한다. 그래, 이 정도면 꽤 멋진 하루지.